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갤럭시 워치 4가 안 켜집니다. 리뷰를 위해서 애플워치 8세대랑 갤럭시워치 4를 오랜만에 들고 왔는데 갤럭시워치 4의 전원이 켜지질 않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되어서 그런가 싶어서 충전기를 연결하고서는 살짝 따뜻해지는 것까지 느껴지는 걸 보면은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데 전원이 켜지질 않아요. 절대로 전원이 켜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미 한 차례 떠들썩했었죠. 갤럭시워치4 전원 한번 꺼지면 다시는 켜지지 못하는 현상. 네, 제가 갖고 있었던 갤럭시워치 4도 이슈가 된 그 펌웨어 버전이었기 때문에 전원이 꺼져버려서 다시 킬 수가 없습니다. 국내 최고 대기업에서 만든 제품이 펌웨어 업데이트 잘못했다고 전원을 다시 킬 수 없는 상황이 조금 아이러니하긴 한데 그거는 제가 서비스 센터 가져가서 수리 받아야 되겠죠. 아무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몇 년 동안 메인폰을 갤럭시로 써오다가 최근에 아이폰 14 프로로 바꿨거든요. 갤럭시 워치가 기존 아이폰도 호환이 가능했던 타이젠 OS를 버리고 구글의 웨어 OS로 바뀌면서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쓰던 그대로 갤럭시 워치를 쓰지 못하고 애플워치로 바꿀 수밖에 없었거든요. 전에 쓰던 갤럭시 워치가 현세대 제품이 아닌 갤럭시워치 4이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애플워치는 최신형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8세대 제품이기 때문에 둘의 직접적인 스펙 비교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갤럭시 워치를 3년 이상 꾸준히 사용해오던 실사용자 입장에서 애플워치로 넘어왔을 때 어떤 점이 다르다고 느껴졌었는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터치 반응성이라고 해야 되나? 워치 자체의 빠릿함이 차원이 다릅니다. 애플워치가 훨씬 좋고 <laughs> 꽤 큰 차이가 나요. 저는 갤럭시 액티브 1도 썼고 액티브 2 그리고 갤럭시워치 4까지 갤럭시워치 시리즈만 3개를 써왔었는데 체험했던 갤럭시워치 5 프로까지 포함해서 그동안 써왔던 모든 갤럭시 워치들은 하나같이 다 터치 반응성이 한 템포씩 느리고 구동 속도도 구형 스마트폰 같이 약간 최적화가 덜 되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애플워치 8세대는 일단 터치감 자체가 아이폰에서 느꼈던 그 부드러운 애니메이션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버벅거리지 않는 느낌이에요. 어플 간 전환, 화면 전환도 애플 기기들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부드러움 그대로 경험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두 번째, 어플 구동 능력도 꽤 큰 차이가 느껴져요. 갤럭시 워치에서도 지도 볼 수 있고 카톡 할 수 있고 유튜브 뮤직 틀 수 있고 다 가능합니다. 기능적으로 갤럭시 워치도 그렇고 애플워치도 그렇고 사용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다 다양하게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워치에서 이 스마트 어플들을 구동하는 그 성능에서 큰 차이를 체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갤럭시 워치는 아예 전원조차 켜지지 않아서 이거를 보여드릴 수도 없는 게 조금 어이가 없기는 한데, 갤럭시 워치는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네이티브 어플이 아닌 이상 굉장히 버벅거리고 로딩 시간도 길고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한다면 애플워치에 설치한 어플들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처럼 엄청나게 빠릿하진 않지만 갤럭시 워치 대비 굉장히 쾌적하게 납득 가능할 수준의 속도는 보여줬었거든요. 갤럭시 워치는 엄밀히 말해서 서드 파티 어플들 구동을 굉장히 버거워합니다. 세 번째로 제 사용 용도에서 지원하는 어플들의 수도 애플 생태계 쪽이 좀 더 유의미하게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니 어플들 같은 경우 이런 거 갤럭시 워치에서는 기대할 수 없거든요. 네 번째로 사용자 경험에 있어서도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애플워치는 단순히 터치가 되는 시계라는 점에서 멈추지 않고 보통 스마트워치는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두 손으로 조작을 하는 게 아니라 한 손에 채운 상태로 한 손을 통해서만 조작을 하는 형태가 되게 되는데, 그런 스마트워치의 특성을 잘 살려서 유저 인터페이스를 구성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기본적인 터치 부분들도 갤럭시 워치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크라운을 통해 조작을 보조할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가 어떻게 워치를 조작하게 될지 충분히 고심을 하고 출시를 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갤럭시 워치의 UI, UX는 아무래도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냥 스마트폰을 화면에 우겨 넣은 느낌? 근데 너무 애플워치 칭찬만 했나? 이러면 또 갤럭시 쪽 분들이 굉장히 뿔을 내실 텐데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갤럭시 워치도 애플워치에 비해서 조작 부분, 뭐 성능 부분에서 아쉬웠을 뿐이지 괜찮았던 기기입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갤럭시 워치 칭찬이에요. 진정하세요. 방금 전체적인 사용자 경험 부분에서 애플워치가 훨씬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갤럭시 워치 4의 경우에는 갤럭시 워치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이 베젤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갤럭시 워치 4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인 휠이 들어있지 않고 터치 휠을 적용하고 있는데 평평하고 굉장히 깔끔해요. 자주 쓰는 기능들을 설정해둔 메인 화면 간 전환에서는 렉이 걸리지도 않았고 그 어떤 터치 조작보다 극강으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터치 베젤링을 돌릴 때 착용한 손목에 느껴지는 그 미세한 햅틱 반응이 좋습니다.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여섯 번째 차이점, 요것도 갤럭시 워치 칭찬입니다. 저는 운동 기록 트래킹이 스마트워치를 쓰는 가장 주된 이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람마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애플의 운동 기록보다는 갤럭시의 삼성 헬스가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성 헬스가 애플보다 약간 직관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운동 세부 항목들이나 기록적인 측면에서 볼 때 더 세세해서 이 부분만큼은 갤럭시 워치가 더 좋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대신에 운동 트래킹의 정확도는 애플워치가 더 정확합니다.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 둘 다 러닝이나 워킹 같은 GPS 위치 기반의 트래킹은 만족스러울 정도였지만 갤럭시 워치의 경우 점핑 잭이나 스쿼트 같은 자이로 센서를 활용한 운동 트래킹에서 약간 부정확할 때가 많았거든요. 분명 나 팔 벌려 뛰기 100번 했는데 갤럭시 워치는 나 80번밖에 안 했대. 제 자세가 완벽하지 않은 탓도 있겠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애플워치는 어느 정도 횟수 오차가 적었거든요. 자이로 센서를 활용한 운동 트래킹은 확실히 갤럭시 워치보다는 애플워치 쪽이 더 정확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덟 번째로 갤럭시 워치든 애플워치든 둘 다 수면 측정 기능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둘 다 잘 안 쓰게 됩니다. 왜냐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갤럭시 워치의 수면 중 코골이 녹음 기능이나 애플워치의 수면 질 측정 기능 같은 것들 다 처음에 워치 처음 샀을 때나 신기해서 몇 번 해보지 좀 지나면은 잘 때 충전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갤럭시 워치든 애플워치든 하루 깨어있을 때 생활을 할 때 착용을 하고 집에 와서 시계 벗을 때에는 충전기에 직행을 해야 하는 운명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있어서 배터리 성능이 현 세대에서 드라마틱하게 변치 않는 이상 둘 다 큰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이것도 개인적인 차이일 것 같은데 디스플레이의 형태, 시계라고 보자면 동그란 모양의 갤럭시 워치가 더 정석적이고 스마트워치라고 보면은 애플워치의 네모난 형태가 더 활용도가 높습니다. 애초에 동그란 화면은 직선적인 정보들을 표시하기에 적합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애플워치의 경우 동그란 시계 페이스를 적용하였을 때 남게 되는 이 모서리들은 애플 특유의 사용자 경험으로 모두 퀵 메뉴들을 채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시계 같지 못하더라도 스마트워치의 기능들을 활용하기에는 충분하다고 느껴졌습니다. 10번째, 워치를 보고 있지 않다가 시간을 보기 위해서 손목을 들어 올릴 때 기기가 반응하는 민감도도 갤럭시 워치보다는 애플워치 쪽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애플워치는 그냥 일반적으로 노트북 타이핑을 치다가 시계를 보기 위해서 살짝만 해도 이 바로 보여주거든요. 일반적으로 걸어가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도 그냥 별 의식 없이 자연스럽게 시계를 보는 액션만 취해줘도 당연히 디스플레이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런 반면에 갤럭시 워치는 나 시계 볼 거다, 워치 쓸 거다, 갤럭시 워치는 그냥 이렇게 보면 안 돼요. 나 시계 볼 거다, 나 시계 볼 거니까 디스플레이 인식해라, 이런 식으로 봐야 화면이 인식될까 말까 합니다. 이거 갤럭시 워치 사용자들은 평소에는 불편한 점 못 느껴요. 그런데 애플워치를 쓰고 나서야 갤럭시 워치가 되게 별로였구나 라는 걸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갤럭시 워치만 쓸 때에는 그냥 뭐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원래 이 정도는 내가 감수를 해야지 라면서 봤었는데 애플워치는 그런 신경조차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갤럭시 워치 유저들은 디스플레이 두 번 터치해서 깨우기 기능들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애플워치도 동일한 기능이 들어있긴 하지만 워치 자체의 정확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두 번 터치해서 깨우기 기능을 쓸 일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11번째, 스트랩 일체감에 있어서 애플워치가 넘사벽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애플워치는 본체랑 스트랩이 마치 하나에 연결된 느낌으로 유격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반면 갤럭시 워치는 틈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역시 애플이 애플했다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갤럭시 워치 쓰다가 애플워치로 옮긴 다음에 느꼈던 점들에 대한 후기 영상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두 제품 모두 제가 잘 써왔고 실제로 제 생활 패턴 내에서 없어지면 불편했고 꼭 필요한 기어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인 느낌으론 애플워치가 좀 더 사용자 경험을 중시하고 완성도 높게 출시한 기기라는 느낌을 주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갤럭시 워치가 전원도 켜지지 않는 현상이 일어날 줄 몰랐는데 완벽하게 준비되지 못한 상황에서 영상 촬영했던 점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너는 서비스 센터 가서 무상수리 안 해주면은 분노의 리뷰 영상 찍힐 준비해라. 응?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HINASU와 애플워치 8세대 갤럭시워치 4였습니다. 감사합니다.